1월 11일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바로 광주 신축 아파트 구조물 붕괴 사고죠. 이 사고로 실종자 6분이 발생을 했고 오늘 마지막 실종자분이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같은 광주 지역에서 작년 6월 달에 재개발 철거 과정에서 건물이 붕괴되며 사망자 9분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 사고 현장의 시공 책임자는 HD 현대산업개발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그 HD산업개발이 2월 6일 날 관양현대 재건축 아파트 시공권을 수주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기 전에 구독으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시공능력평가 순위 9위인 HDC 현대산업개발, 우리한테는 아이파크라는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죠. 자, 이 두 건의 사건 이후에 주가가 3분의 1 수준까지 급락을 하게 됩니다. 거의 기업 존폐 위기로 내몰린 상황이었죠. 두 참사의 원인은 간단해요. 바로 재하도급 관행이라는 겁니다. 자, 원청사가 A사에 하청을 주고 다시 하청을 받은 A사가 재하청을 주면서 당연히 실제 들어가는 공사에 들어가는 돈이 줄어들 수밖에 없었고, 이 과정에서 기본은 무시하다가 결국에는 안전이라는 마지노선까지 건드려버렸다는 거죠. 당연히 현대산업개발의 퇴출 여론이 거세졌습니다. 이미 수주한 사업장에서 조합원들이 불안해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앞으로 주택사업에서 절대 회생하지 못할 거란 전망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대산업개발의 정비사업 시공권 수주 소식이 2월 6일날 들린 거예요. 자, 안양시 동안구 관양 1동에 있는 이 현대아파트 재건축 사업, 작년 7월 20일 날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시공사 선정 중이었거든요. 현대산업개발과 롯데캐슬인 롯데건설이 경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손쉽게 롯데건설이 시공권을 따낼 걸로 봤습니다. 왜냐면은 이 관양 현대아파트 팜플렛이 이런 게 걸려 있었거든요. 보증금 줄 테니까 제발 <laughs> 떠나주세요. 이런 상황에서 현대산업개발을 선택할 강큰 조합원은 없을 걸로 봤거든요. 자, 그런데 2월 6일 날 모두가 예상하지 못한 결과가 나왔다는 겁니다. 자, 업계에서는 언론 보도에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현대산업개발의 절박함이 유례없는 혜택을 제시하였고 수주를 따냈다는 겁니다. 자, 현대산업개발 입장에서는 첫 수주로 해서 분위기를 가져오지 못하면 앞으로 미래가 없다고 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수주에 나선 거고, 반대로 롯데건설은 좀 방심하지 않았냐 이런 얘기가 나왔고요. 실제 죽을 각오로 뛰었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실제 조건을 찾아보겠습니다. 현대아이파크는 총 공사비가 4,174억 원이고요. 롯데건설은 4,240억 원입니다. 일단은 현대아이파크가 더 싸게 건축한다고 발표를 했고요. 사업비 조달이나 조합원 사업 추진비 그리고 분담금 납부 유예 등의 더 많은 혜택을 눈에 띄게 제공을 했다는 겁니다. 이것만 봐도 차이가 많이 보이죠. 게다가 안전 관련 이슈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안전결함 보증기간을 30년 확대한다는 내용까지 포함을 시켰습니다. 게다가 무려 4,800만 원이라는 일반 분양가 보장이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이게 최근에 재건축 수주 과정에서 분양가 보장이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자, 분양가를 어떻게 시공사가 보장할 수 있냐? 못해요. 그거는 정부의 정책과 지자체의 분양가 심의를 통해서 결정되는 부분이지, 지금 조합 설립 막 끝난 정비사업장에서 분양가를 확정 지을 수는 없는 부분이거든요. 이것만 보면요, 지분제 수준의 엄청난 개입이에요. 자, 일반적으로 재건축 시공 계약 방식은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도급제와 지분제예요. 자, 도급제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시피 계약된 공사비 주고 아파트 짓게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지분제 방식은 좀 복잡해요. 일반 분양을 통해서 공사비를 충당을 하고요, 자신의 이익까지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좋은 점이 있다면 조합원들의 불확실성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알고 있는 한 재건축이나 재개발 정비사업장 대부분이 이런 도급제 방식으로 사업이 추진됩니다. 그래서 그냥 건설한 만큼 건설비 아빠 이제 건설사한테 주고 우리는 일반 분양 수입으로 우리가 손실이 나든 이익이 나든 결정을 한다는 부분이죠. 그런데 항상 이런 부동산 시장 꼭대기의 재건축 수주전에서 지분제 비스무리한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야, 우리가 높은 일반 분양가를 보장할 테니까 너는 안심하고 우리 시공사를 선택해달라, 이런 거죠. 자, 승자의 저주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언론 인터뷰를 했어요. 적자 수주가 불가피할 정도의 제한이다. 다른 사업장에서도 비슷한 요구할 가능성이 있다. 실제 타 사업장에서도 비슷한 우리도 그 정도 맞춰줘야 되지 않냐, 이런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현대산업개발에서는 이번 수주로 다음 수주전인 월계동 동신아파트 시공사 선정도 기대할 수 있을 거라 업계에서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과연 건설사란 곳이 손해를 볼까요? 자, 초짜 중에 초짜라고 할 수 있는 조합이, 자, 선수 중에 선수라고 할 수 있는 시공사를 대상으로 사업을 추진하는데, 자, 그런 초짜들한테 유리하게 손해보면서까지 사업을 추진한다? 그럴 가능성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정비사업장에서 흔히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2010년 이후에 부동산 경기가 꺾이고 가장 많았던 분쟁은요, 바로 조합과 시공사의 분담금 갈등 문제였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시공사가 일반 분양 수입이 저조해서 조합원들에게 추가 분담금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너네들이 그 돈 줄 때까지 유치권 행사 들어가니까 입주 못한다. 빨리 돈 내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당연히 조합원은 깜짝 놀란 겁니다. 야, 니들이 지분제라 그래가지고 다 책임진다고 했는데 왜 분양 안 된 걸 니들이 책임져야지 왜 우리한테 책임지라고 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시공사가 갑자기 야, 우리 지분제 아닌데요, 도급제인데요, 이렇게 주장을 한다는 거죠. 자, 이것이 실제 일어났던 일입니다. 조합원들이 알고 있던 사업 방식과 실제 시공계약서가 전혀 다른 방식으로 되어 있었어요. 아예 사업자 이제 시공사 선정할 때부터 확정 지분제 방식으로 선정한다는 공고까지 나왔고, 그 이후에 협상할 때도 문서에서 지분제 관련 언급이 있었는데 막상 시공계약서에서는 그냥 도급제처럼 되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조합이 시공사를 선정 이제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지만 결국엔 패소하게 됩니다. 왜? 이런 경우에는 시공계약서가 우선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비슷한 이야기가 어디 있냐? 지역주택조합에서 많이 있어요. 지역주택조합 가입할 때, 야, 너는 지금 내는 돈에서 절대 추가 분담금 없이 우리가 완벽하게 아파트 지어주겠다, 이렇게 확약을 하고 확약서도 주고 별의별 서류를 다 만들어줘요. 근데 막상 계약서는 추가 분담금이 있을 수 있다, 콩알 만한 글씨로 적혀 있거든요. 법원에서는 그 손을 들어준다는 겁니다. 자, 또 하나 공사비 부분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현대아이파크가 더 저렴한 공사비 한 70억 정도 저렴한 공사비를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공사비 맞나요? 모르죠. 언제 공사할 줄 알고 벌써 총 공사비가 나오나요? 자, 기본적으로 재건축 사업은 10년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재건축 사업장은 조합 설립 이후에 바로 시공사 선정을 하고요. 이제 건축 허가에 해당되는 사업 시행 계획 인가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관리처분 계획 받고 나서 철거와 착공에 들어가게 되죠. 일반적으로 이제 시공사 선정 이후에 착공까지 최소 5년 이상은 기본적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이 5년도 빨리 잡은 거고요. 더 미뤄지면 10년까지 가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단순 물가 상승만 계산해도요, 조합 설립 단계 때 공사비로 이제 실제 시공 단계에서 진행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계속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게 시공사 선정 때 평당 분양가나 총 공사비 등은 아무 의미 없다 말씀을 드렸어요. 아, 물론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야, 우리 조합은 똑똑해서 이번에 계약할 때 착공할 때까지 물가 상승률 반영 없다고 적혀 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나중에 늦게 공사가 착공해도 전혀 걱정이 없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그런데 제가 되물을 수 있는 겁니다. 뭐라고요? 어떤 아파트를 짓기로 했는데요. 어떤 자재를 사용하셨는지 정하셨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그 조합원분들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자, 놀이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자, 90년대 아파트에 보면 많은 이 흙놀이터가 있어요. 그리고 요즘 아파트의 놀이터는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자, 이 두 가지가 같나요? 같은 놀이터는 맞지만요, 분명히 다릅니다. 자, 어떤 정비사업장에서 이런 식으로 놀이터 짓게 된다면요, 당연히 조합장 나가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놀이터를 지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그것을 시공사가 맨입으로 지어주겠냐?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느 사업장이든 추가 분담금과 설계 변경은 예외 없이 들어가고 대부분 여기서 시공사들이 남겨먹는 거예요. 이것이 재개발, 재건축의 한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부동산 시장 위축 시기에 들어갈 때 정비사업장 투자하는 거 굉장히 주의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어요. 부동산 경기가 본격적으로 위축이 들어가면 정비사업 조합들과 시공사의 분쟁은 더욱더 많아진다는 거. 지금은 왜 이들의 분쟁이 많지 않냐? 계속해서 분양가는 올라가는 추세고, 이 올라가는 분양가 사람들이 잘 청약에 넣으니까 문제없이 잘 진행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이 꺾이기 시작했을 때 분명히 문제는 여기저기서 나타난다는 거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집값이 크게 하락할 겁니다. 하루아침에 급락하지는 않겠지만 중장기적으로 주택시장이 하락 사이클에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기간이 길어질수록 주택가격 하락률은 크게 나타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쇼킹부동산 아파트 교과서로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책 한 권이 인생을 바꾸는 시기고 그 지식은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